창문형 에어컨 완벽 비교 설치 간편한 창문형 에어컨의 모든 것. 위닉스와 함께 여름을 완벽하게 준비해보세요. 무더운 여름, 걱정되는 전기세와 공간 문제, 복잡한 설치, 이런 고민들 너무 많죠? 위닉스 인버터 창문형 에어컨 EWN2067-MWK가 이런 모든 걱정을 싹 해결해줍니다. 쾌속 냉방과 효율적인 전력 사용 덕분에 여름철 전기세 부담을 크게 덜 수 있어요. 심플한 창문형 디자인은 공간 절약에 딱이고 원룸이나 작은 방에서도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하답니다. 실외기가 일체형이라 외부 설치가 따로 필요 없으니 더욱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게다가 정부 환급 혜택으로 최대 30만원 한도 내에서 10% 환급도 받을 수 있으니 경제적인 구매가 가능합니다. 실외기 없이도 강력한 냉방 성능을 제공하고 자동 건조 기능으로 내부 습기까지 관리해서 곰팡이 걱정까지 덜어줍니다. 위닉스 인버터로 올여름 쾌적하고 경제적으로 보내세요. 한여름 더위, 창문 하나면 충분해요. 첫 번째, 공간이 부족한 가정에서 방 전체를 커버하지 못할까 걱정되셨죠? 두 번째, 번거로운 설치가 부담스러우셨나요? 이제 그런 불편함은 끝났어요. TCL 창문형 에어컨 TAC-07CWA는 15㎡ 4.5평 면적을 커버할 수 있어서 공간이 부족한 곳에서도 효과적인 냉난방이 가능하답니다. 창문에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어서 설치의 번거로움도 줄이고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 유지비 걱정도 덜 수 있어요. 소비 전력 710W로 빠르게 시원함을 제공하며 제조사의 2년 품질 보증으로 신뢰도까지 확보했답니다. 이제 공간과 설치에 대한 고민 없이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즐겨보세요. 이 모든 기능을 갖춘 TCL 에어컨, 지금 바로 선택해보세요.